주학년 씨도 닮은 꼴이 있다고 들었습니다.
잠깐만.
세븐.
오.
저희 엄마께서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누구? 힌트 줘봐요.
김수현 씨.
감사합니다.
김수현.
느낌인데 약간 웃을 때 이런 입꼬리 약간 올라가는 거랑.
김수현 선배님이랑 가까운 배우.
약간, 어?
가까운 배우?
뭐가 나이가?
아니요.
친한?
김수현 씨랑 친한?
네.
김수현 씨랑.
근데 이 정도로 모르면 안 닮은 거 아니에요? <laughs> 아니, 이렇게 오래 고민을 했는데. 에?
그 호텔 델루나에 나오신.
여진구!
맞습니다.
아, 여진구 씨.
여진구 씨 느낌 있네요.
아니, 잘생겼는데 여진구 씨보다는 아까 김수현 씨가 더 비슷하다.
김수현 씨 너무 비슷해요.
예, 약간 눈매가 비슷해요. 근데 어쨌든.
감사합니다.
어찌됐건 다 잘생긴 사람들끼리는 닮나 봐요.
근데 여진구 씨라고 얘기를 한 이유가 여진구 씨 관련된 개인기를 또 준비해 왔나 봐요.
아, 그래요?
해품달 뭐 드라마 대사 같은 거 한번 가능하시면. 여보 또 준비했잖아.
아, 좋습니다.
자, 액션!
잊어달라 하였느냐, 잊어주길 바라느냐. 미안하구나. 잊으라 하였으냐, 너를 잊지 못하였다.
오, 잘하는데?
오, 잘하는데요?
톤이 좋은데?
준비했어?
감사합니다.
근데 아까 약간 당황했는지 잊어달라 하니니 이랬어.
오.
예, 하니니. 발음이 좀 약간.
제가 며칠 전에 이제 검색해보다가 어릴 때 사진이 방탄소년단 진 선배님 굉장히
응.
아, 맞아.
닮은 사진이 있어요.
아!
진.
네, 엄청
오.
진짜 똑같은 사진 있어요.
똑같이 나왔었어요.
네.
그래서 저도 깜짝 놀랐어요.
아.
그러니까 주학년에 어릴 때, 진에
지금 진 씨랑.
네, 네,
어릴 때. 아, 진짜?
맞아, 맞아.
네.
너무 닮았어요.
오!
와, 똑같이 생겼어!
와! 와!
똑같이 생겼어.
뭐야? 주학년 김석진 너무 닮았어.
와, 너무 비슷하다.
어릴 때가 깜짝 놀랐어요.
어머머머머머.
잘생긴 분들끼리는 닮나 봐요.
역시 잘생긴 분들은 유전자까지 닮은 걸로 결론을 내리겠습니다.
그런 것 같습니다.
자, 현재 씨도 혹시 뭐 이렇게 연기 욕심 있죠?
연기, 네, 하고 싶죠.
아.
그러면은 아까 그 대사 한번 도전해 보실래요? 네.
책 돌리면서 대사 되나요?
아, 그럼요.
요즘에 퓨전이거든요. 이걸 소화하면 정말 연기력 인증입니다.
너무 신박하다. 네.
진짜.
책을 돌리면서 잊어달라 했느냐, 잊어주길 바라느냐.
고맙습니다. 잊어달라 하였느냐.
자, 연기해야 돼요.
네. 아니요. 예.
자, 액션!
잊어달라 하였느냐. 잊어주길 바라느냐. 미안해.
자, 이 너무 힘들면 피하세요.
잠시만, 이게 옆에서 계속 뭔가 왔다 갔다 그러니까
아, 그래, 이걸 이겨야 돼.
집중이 안 되죠?
이겨야 돼요.
이걸 이겨야 국민 배우가 되는 거예요. 자, 다시 할게요. 자, NG 하이! 액션!
돌려달라 하였느냐.
돌려주길 바라느냐? 미안하구나. 돌리려 하였으나 돌리지 못하였구나.
아, 철학적이네.
아니, 근데 둘 다 철학적이다.
철학적이야.
자기는 돌리면서 돌려주지 못한다.
돌리면서
이거 한 가지 하기가 되게 어렵네요.
대단한 거예요.
근데 두
그쵸, 그쵸.
대단한 걸 하셨어요.
분 다 톤이 너무 좋았어.
아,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예.
저 톤이 너무